별이 빛나는 밤에.
육십 문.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사람들은 본성의 빛을 따라 삶으로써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답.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못하는 사람들은 본성의 빛을 따라 혹은 그들이 믿는 종교의 법을 따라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하더라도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즉 그리스도 안에서만 구원이 있고 그 밖에는 다른 어떤 구원도 없으며 그리스도는 그의 몸된 교회만을 구원하시는 구세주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해설입니다. 종교에 대해서 세상이 기대하는 것은 무조건적인 사랑과 숭고한 희생정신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종교라는 이름은 기독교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사실상 모든 종교들이 가진 특성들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유독 이러한 표현이 기독교와 연관되어 있는 것처럼 여길 수 있는 이유라면 아마도 성경에 사랑이라는 말이 많이 등장할 뿐만 아니라 강조되며 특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보여주신 사랑과 희생정신은 불신자들도 익히 알 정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랑의 종교라 이름하는 기독교가 가진 구원에 관한 철저한 배타성은 결국 더 많은 비난과 조롱을 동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순되어 보이는 두 개의 상반된 특성을 역사적으로 어떻게든 조화를 이뤄보고자 하는 무리들이 기독교 내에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었고 결과도 좋지 않았습니다. 애초부터 그들은 잘못된 출발점에 섰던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세상이 바라는 단순한 인류애적인 선행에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사랑과 배타성 사이가 충돌하지 않으며 균형과 조화라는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한 저울질이 필요 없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이 이중성에 대해서 비난받아왔던 것은 사실 본질적인 내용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의 방식이 주된 문제였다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시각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 보여진 사랑의 방식, 또한 교회가 세상을 대하는 배타성의 방식이 과연 적절하게 그리고 올바르게 제시되었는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궁극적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이 가진 배타성이란 무엇이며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먼저 배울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 문은 바로 이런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